짠. 안녕.
어? 너 혼자 안 올라왔어? 좀 전에 걸어 올라오고 있어.
밑에 기다리고 있어? 동생? 그래서 일단 문 닫고. 나 저거 구워놨는데. 구찌! 우리 구찌!
나 차가 좋구나.
구찌야. 일단 얘 내려봐. 아, 똥통 내려놓고 먼저.
다 잘했나 봐.
내 크리스마스라고 이벤트야. 저 이벤트라고.
정말 꼴불견.
<laughs> 구찌야, 오늘 고생했어.
정말 좀 내려서 해줘. 야,
예! 얘 지금 밥 먹느라 정신없어. 엄마 간대, 구찌야. 엄마 간대, 인사해.
안녕. 잘 놀고 있어?
엄마 안녕. 잘 가라, 그래. 잘 가. 응, 일로. 맛있죠?
구찌야, 너 살이 왜 이렇게 많이 쪘어? 응? 줄게, 줄게. 야, 너 누나가 밥 안 주디? <laughs> 잘 먹네. 다 먹었네. 이제 나도 먹어도 돼? 나도 배고파. 이제 내 거 먹을게. 너 이거 줬으니까. 없어? 바닥에 떨어졌다. 구찌야, 이거 먹어. 응? 아니, 내 손 말고. 여기 밑에. 여기, 구찌야, 여기 바닥에, 여기. 응, 여기, 여기. 너 발로 밟았어. 자. 자. 없어. 끝. 방금 친구가 고양이를 저한테 맡기고 가느라고 저희 해놓고 이제 먹어요. 녹았는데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겠다. 안 돼! 움직여야지. <laughs> 누워서 뭐해 너. 움직여. 살쪄. 살찐단 말이야. 움직여.
귤 먹을 거야. 나와. 나와. 넌 내 옆에 온다? 여기 앉아봐. 앉아. 앉아. 그렇지. 카메라 앞에 앉지 말고. 일로 와. 카메라 앞에 앉지 말고. 일로 와. <laughs> 진짜. 못 살아. 어떡해. 앉아. 일로 와. 털이 묻었어. 얌전히 있어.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뭐하지, 구찌야? 응? 뭐 좋은 생각 있니? 아, 귤은 관심이 없나 보네. 저리 가봐. 하루 종일 저녁에 어? 먹더니 엄청 쌌네 똥을. 네 똥은 네가 치울 수 없어? 거기까지 안 돼? 내년에는 치울 수 있겠어? 내년에는 네가 치워. 한 살 더 먹었으니까. 알았지? 어, 꽃있네. 김구찌, 꽃있네. 응? 일로 와봐. 밥을 이렇게 흘리고 먹어. 이리가. 응? 뭐 또 만져줘? 저기 또 만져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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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누나 배고픈데? 야, 너 살 너무 많이 쪘다, 진짜. 어? 다이어트 해야 돼. 오늘 좀 덜 먹자. 응? 살 너무 많이 쪘어. 야, 살찐 것 봐. 구찌야, 살 너무 많이 쪘어. 그치? <laughs> 잘 잤나 보네, 너가. 난 못 잤어. 응? 누나 못 잤어. 오늘 낮에는 자지 마. 밤에 자. 알았지? 너 일어나야 돼. 살쪄. 일어나. 운동해야 돼. 일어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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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힘 진짜 세. 나 이제 밥 먹어야 되니까 너 그런 거야. 올라와. 자, 올라와서 먹어.
와서 먹으면 되잖아. 천천히 먹어, 천천히, 천천히. 다 식었다. 아, 내가 너 때문에 정신없어가지고 페퍼로치노도 못 넣고 말이야. <gasps> 다 먹어. 여기 있네, 여기. 그치야? 응. 응. 내 거야, 이건. <laughs> 여기 있네, 여기. 떨어진 거야. 여기 있네. 응. 여기 있잖아. 근데 못 먹네. 맛있다. 너 밥 줬으니까 누나 방해하지 마. 아이, 착해. 너 맛있다. 오늘 엄청 춥대. 맛있다. 네 거 다 먹었잖아.
안 갈게.
아, 아빠는 해야 분명히 해야 쨍쨍 했는데.
대기 불안정. 지금 우리나라 상층에는 찬 공기가 머무르고 있는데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오르면 대기가 급격하게 불안정해져서 강한 상승 기류로 인해서 비구름이 갑자기
맛있다.
넌 이 상황에서 그런 얘기를 하고 싶냐?
발생.
사람 피곤하게.
고1 때 배우는 건데 네가 알 리가 없으니까 얘기해. 아, 됐어.
어, 이거.
억지로 줄 필요 없어. 그냥 읽어.
아, 됐어.
아,
이거. 자. 아.
어.
뭐야? 어디가? 나 이런 데 불러놓고 어디 가냐고.
아, 나 잠깐.
국인수 씨?
누나 이제 자야 돼. 응? 구찌야. 잘생겼네.
일어나. 계속 잘 거야? 누나 빠빠 먹을 건데. 너 안 줘도 되지, 그럼? 나 혼자 먹을게. 응, 귀여워. 오늘은 날씨가 어떨려나. 그치, 넌 꾹꾹이 안 해? 꾹꾹이 해봐. 꾹꾹. 행복해. 꾹꾹이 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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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<laughs> 예뻐.
응? 응? 이게 무슨 고양이야. 아우, 신났어.
너 밤새 먹고 또 먹네. 앉아. 여기 똑바로 줄게요. 그건 내 거야. 자, 천천히 먹어. 그치야? 겸상하기 힘드네. 이거 너무 많이 남았나? 어떡해. 안 되네. 이게. 왜 이렇게 빨리 먹어, 너? 미치겠네. 내 거야. 안 돼. 이거 다 먹었잖아. 없어. 너무 빨리 먹어. 가만히 앉아있어. 앉아. 안 돼.